연평도의 한 식당. 요즘 한창 제철인 식재료를 손질 중이신데요. 바로 쭈꾸미입니다. 3, 4월 봄 쭈꾸미는 산란기를 앞두고 알이 꽉 들어차 맛이 특히 좋습니다. 요즘 쭈꾸미 네. 철이라 진짜 네. 맛있을 때 알이. 알. 아, 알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엄청 커요. 아리 꽉찬 쭈꾸미는 일년 중 이맘 때만 먹을 수 있는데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좋아 피로감이 몰려오는 봄철에 먹기 좋은 음식입니다. 아이고, 여기, 아예, 아. 이게 아예 이게 쌀 같이 생겼단 말이야 쌀모가. 나중에 쌀 모음. 네. 봄 쭈꾸미 가을 낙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쭈꾸미는 봄을 대표하는 별미인데요. 사월이 되면 아리차기 시작하는데 이때가 맛도 영양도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을에도 쭈꾸미가 잡히지만 봄 쭈꾸미를 최고로 친다는군요. 아리찬 쭈꾸미는 특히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쭈꾸미는 다양한 요리로 만들 수 있는데요, 돼지고기와 함께 볶음을 하거나 샤브샤브와 튀김, 사콤달콤한 맛이 매력적인 무침 등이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고기가. 쭈꾸미와 같이 넣으면은 네. 좀 부드러워요. 아... 부드럽고 맛있고. 쭈꾸미와 돼지고기를 함께 요리하면 궁합이 좋은데요. 고춧가루를 넣고 매콤하게 양념에 볶아 먹는 것이 별미라는군요. 이번엔 봄철에 가장 많이 먹는 메뉴, 맑은탕입니다. 원래 이 쭈꾸미는 네. 바짝기 김은 맛없어요. 찔게 아... 살짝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직석으로 아... 그게 맛있어, 최고 맛있어요. 어획량도 3, 4월이 가장 많은데요. 최대산지는 충남과 인천으로, 그래서 이맘때가 되면 생물죽구미 맛을 보기 위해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든다고 합니다. 직석으로 똑같아 한 잔. <laughs> 부드러운 생물죽구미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담백한 샤브샤브. 그리고 매콤한 볶음이 가장 인기 있는 메뉴라고 합니다. 알은 먹기가 좀 힘들 음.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쭈꾸미 알은 툭툭 터지는 고소한 맛이 쌀밥 맛과 비슷해 쭈꾸미 밥이라고 불린다는군요. 머리에 밥이 있고 그래서 이제 봄 쭈꾸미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먹어야 되나요? 네. 이번엔 쭈꾸미를 잡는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서해 북방 한계선을 지척에 두고 있는 인천광역시 옹진군 연평도. 연평도는 서해 최대의 어항으로 손꼽히는데요. 봄이면 섬 전체가 쭈꾸미로 들썩일 정도로 생산량이 많다고 합니다. 쭈꾸미 잡이를 위해 출발했습니다. 요 며칠 풍랑주의보로 바다에 못 나간 터라. 조업 전 준비할 것이 많아 선원들이 분주합니다. 그런데 꽤큰 사이즈의 천을 펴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뭐에 쓰려는 걸까요? 햇볕을 막아줄 뿐 아니라 쭈꾸미가 밖으로 도망가는 것을 막는 용도로 사용된다고 하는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물을 끌어올릴 준비를 하는 선원들. 아, 저희 거는 파란 잡아요, 녹색 잡아, 저색깔이요 네. 여기는 저희 것밖에 없어요. 다른 군대들은 저, 저 밑에 쪽에 있고. 쭈꾸미는 조석간만의 차가 큰 해역에 설치해둔 자루 그물 속으로 조류의 힘에 의해 어군이 들어가게 해 잡는 안강망 어업 방식으로 조업이 이루어집니다 드디어 조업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부표를 걷어들이고 미리 설치해둔 그물을 당기기 시작하는 선원들 줄을 당기는 선원들의 손이 분주합니다 양만기가 돌아가는 모습만 봐도 묵직함이 느껴지는데요. 그물 길이만 해도 50m에 쭈꾸미까지 들어 있으니 올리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제서서히 그물이 물 밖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과연 얼마나 잡혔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물을 막았던 끈을 풀자 와르르 쏟아져 내리는 쭈꾸미들, 한눈에 봐도 상당한 양입니다. 큰 것은 한 마리에 1kg까지 나간다고 하는데요. 크기도 꽤 좋은 물건들이 잡혔습니다. 밴일은 언제나 고되고 힘들지만, 이렇게 많이 잡히는 날이면, 피로가 싹 풀릴 정도로 기분이 좋다고 하는군요. 쭈꾸미는 다리가 짧고 낙지는 긴 것이 특징입니다 또 타우리는 쭈꾸미가 낙지보다 두 배가 많다고 하네요 쭈꾸미를 끌어올리자마자 가판에선 쭈꾸미의 선별작업이 시작됩니다 선별작업을 빨리 끝내야 다음 그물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물을 당긴 후에도 선원들은 한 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쭈꾸미와 죽은 것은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두 가지를 따로 따로 분류하는데요. 죽은 것들은 대량으로 플라스틱 바구니에 넣어주고 살아있는 쭈꾸미는 3kg 정도씩 망에 넣어 소포장을 해줍니다. 이게 킬로 5 0원 망에 포장한 살아있는 주꾸미를 파란 통 속으로 던져 넣는데요. 자세히 보니 망 안에 모두 스트로폼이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어떤 용도일까요? 그래서 쉬는 시간이면 틈틈이 스티로폼을 준비하는 것도 선원들의 몫입니다 배 위에서는 정말 1분 1초도 허투루 쓰는 시간이 없습니다 한 선원이 출렁거리는 배 위에서 50kg이 넘는 미끄러운 주꾸미 상자를 아슬아슬하게 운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따로 모아 놓는 이유가 있는 걸까요? 거는통저큰가에큰고 있는다고. 고고 가격 차이도 있지만 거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사고 소비자들이 짜한은 네. 소비자들 위서 살아있 아 죽은 쭈꾸미와 산 것은 가격뿐만이 아니라 유통되는 곳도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다시 시작된 조업. 또 다른 거물이 올라왔습니다. 한번 조업을 나가면 보통 10개 정도의 거물을 올리기 때문에 쉴 틈이 없습니다. <목소리> 올해는 쭈꾸미가 대풍이라는데요. 한번 끌어올린 그물에 많게는 300kg 정도씩 올라온다고 하네요. 또 다시 분류하는 선원들의 손길이 바빠졌습니다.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예요. 알꽉 차가지고요. 지금 지금 이거 거의 다찼어요사 드시려면은 지금이에요. 지금 드셔야 돼요. 네. 분류 작업은 바닷물에 온몸이 흠뻑 젖고 허리와 다리가 저리지만. 오늘처럼 많이 잡히는 날은 힘든 것도 모르겠다는군요. 그런데 쭈꾸미가 이렇게 많이 잡히는 때가 따로 있나요? 바람 불면 많이 잡혀요. 바람, 바람 불면 예. 그러니까 바람이 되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예. 보통 바람 불면 배도 못 나가고 힘들어하는데 여기는 바람이 불어야 되는 거네요. 하루 바람 불고 하루 개차불어도 괜찮죠. 아, 그런 식으로. 네. 조금이는 예, 예. 이 떠다닙니다 이렇게 조금이가. 아 바다 위에요? 네, 아. 떠다니기 때 물을 예. 떠다니기때 물물 위에 떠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아. 이렇게 많이 바람 불면 많이 들어가요. 아, 파도가 치니까. 예. 아, 파도가 좀 높이가 있을수록 좋은 거네요. 그렇죠 예. 조금이 잡기에는? 너무 바람 불어도 예. 구불사고가 맛도 나요. 아. 적당히 버려야. 예. 오늘같이 바쁜 날은. 커피 한잔 마실 시간도 없어 이 시간이면 배가 많이 고픕니다. 다음엔 뭐요? 라면. 네. 금방 잡은 싱싱한 주꾸미를 깨끗하게 손질해서 끓인 라면. 시원한 주꾸미 육수가 우러나 진국이 따로 없습니다. 바쁜 선원들에게 라면만한 음식이 없는데요. 만들기는 간편하고 뜨끈한 국물로 온 몸도 녹여주고 빨리 먹을 수 있는 편리함까지 최고의 한 끼입니다. 이렇게 바쁠 때는 그냥 빨리 먹어야 죠요 뭐. 음. 네. 오늘 시간이 별로 없나봐요, 아. 그렇죠. 일 <laughs> 바람이 더 세지면은. 네. 일을 못하니까 빨리하고 들어가야 돼요. 시간과의 싸움이기도 한 어부의 삶. 마시듯 후루룩 라면 한 그릇을 먹고 다시 작업을 재개합니다. 던져놓았던 그물을 끌어올리고 다시 내일을 위해 바닷속으로 그물을 내리고 잡힌 쭈꾸미를 선별하는 작업을 하루 종일 반복하다 보면 손이 시릴 정도로 매서운 바다 날씨에도 금세 땀이 흐르는데요. 이렇게 기계적으로 반복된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극심한 피로가 몰려옵니다. 정신 없이 작업을 하는 사이 어느새 바다가 어두워졌습니다. 오늘 잡은 쭈꾸미들입니다. 어창과 상자 모두 쭈꾸미가 그득그득한데요. 새벽부터 고생한 보람이 있는 수확입니다 언제 한 3톤 이상 잡았어요 3톤 이상? 네, 3천 킬로 그거는 식가는 얼마예요? 900은 한몇천 정도 돼요 몇 천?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상황이 더안 좋아지기 전에 작업을 끝내기 위해 선원들의 손놀림이 바빠집니다 역시 높아지네, 파도가 또 파도 가 세지고 있다고요? 네, 예, 세지고 있어요. 어, 이제 오래 바다 있겠지 힘들 수도 있겠네요. 예. 예측하기 힘든 바다 날씨, 파도가 높으면 배가 흔들려 조업이 힘들기 때문에 남은 작업을 서둘러야 합니다. 파도는 점점 세지고 바다는 어두워지니 작업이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네? 다 끝났어요? 뭐 어디 한번 더요? 드디어 마지막 그물입니다. 이번에도 쭈꾸미가 가득 차 있습니다. 몸은 천근만근 피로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묵묵히 쭈꾸미 선별을 마무리합니다. 힘들게 잡은 싱싱한 주꾸미가 꿈틀꿈틀 댑니다 바다 위 삶은 녹록지않지만 끝나고 쌓인 수확물을 볼땐 다시 가슴 뛰는 것이 어부의 삶인 듯합니다 아, 오늘은 아무튼 기분이 좋, 좋네요 사람들 금상이지르겠네요 내일 아침에 네. 그, 이게 다 판매가 됩니다 금지가 지금 지금 지 이제 조업을 마무리하고 항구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쭈꾸미가 많이 잡혀 돌아오는 시간이 평소보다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 잡은 쭈꾸미가 무려 3톤. 육지에 내리자마자 운반을 시작하는데 물량이 많다 보니 옮기는 것도 꽤 시간이 걸립니다.